지금 캐디상의 양성센터에 지금 입소를 하셔서 어저께 입소를 하셔가지고 오늘 좀 이 일차 뭐 어저께는 뭐 간단한 전체적인 교육하고 오늘 좀 받았는데 오늘 좀 어떠셨어요?
네, 네, 네. 네. 어,
이틀밖에 안 됐지만. 네.
음, 일단 첫날 오리엔테이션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 건지에 대한 체계적인 설명이 일단 너무 좋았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앞으로 제가 어쨌든 초기 비용을 투자를 하고 내가 삼 주 동안 내 시간을 투자, 돈보다도 시간을 투자하러 왔는데 내가 그래서 내가 어떤 교육을 여기에서 삼 주 동안 훈련받을 수 있고 트레이닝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일단 어, 설명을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그렇게 timetable이 짜여져 있는 대로 과정이 나간다는 게 너무 좋았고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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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저는 한 시간이라도 더 저, 제가 캐디를 할 수 있게끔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한 시간이라도 더 많이 투자하고 싶은데 아침 일곱 시 반부터 늦은 시간까지 정말 이렇게 음, 타이트한 수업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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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타이트하죠?
네, 너무 타이트한데
네. 골프장과는 거의 이 교육으로 따지면 백 배 정도?
네, 맞아요. 진짜 빨리 끝나는 데는 골프장은요.
네.
일부 하고 그냥 바로 음.
그렇죠. 그렇죠. 저희 보시면은 이런 timetable이잖아요.
네, 어, 맞아요.
<laughs> 네, 맞아요.
이거 네.
엄청나게 거의 쉴 틈이 없죠?
네.
아, 엄청 빡셉니다.
너무 네, 너무 좋아요, 이런 거.
네, 네. 그래서 지금 우리 그 입소하셔가지고 기대하는 부분, 이 크게 세 가지가 있다면 어떤 부분들을 좀 기대할 수 있을까요?
음, 일단 일단 전문 직종이고 직업으로서 다들 지금 오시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거에 대한 일단 탄탄한 훈련, 네, 탄탄한 훈련, 네, 교육에 대한 탄탄한 훈련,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학생들이 어디를 가든 자신감 가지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탄탄한 훈련, 교육에 대한, 예. 네. 음, 음, 네.
이렇게 자신감을 일단 키워주고 소양해줄 수 있다는 거 너무 좋은 것 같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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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일단 저는 가장 높게 사는 점이 되게 아주 좋은 커리큘럼이에요.
음, 커리큘럼.
네.
음.
시간과 돈을 투자해도 충분히, 네, 좋을 만한.
네. 일단은 지금 전반적인 아직 삼 주 과정이 시작이 됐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 권하나 씨께서 바라는 거는 탄탄한 교육과 훈련, 그리고 그거를 바탕으로 한 학생들에 대한 자신감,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저희가 timetable 커리큘럼에 대한 부분들이 이행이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삼 주간 경험해 보시면 최종적으로 나중에 삼 주 교육이 끝나고 또 마지막으로 또 계속 인터뷰는 있겠지만 마지막으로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고, 어, 좀 더, 더 많은 얘기를 해줄 수 있겠네요.
네. 교육. 네. 자신감. 네. 네. 맞아요. 네. 네네네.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아, 오늘 이렇게 교육을 아침부터, 오늘 몇 시부터 했죠?
오늘 일곱 시 반부터 저 여섯 시에 일어났어요.
몇 시에 일어났죠? 여섯 시에 일어나서 준비하셔서 일곱 시 반부터 수업이 돼서 지금 교육이 오후 교육이 한 다섯 시 정도 끝났죠.
네.
네, 끝나고 지금 저녁 식사 하시고 또 저녁 교육이 또, 또 있죠.
네. 네, 저녁 교육.
아, 오늘 아홉 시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 힘드시겠지만 체력 관리 잘 하시고, 네, 오늘 이렇게 인터뷰, 오늘 일 차 인터뷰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네네네네. 네, 아홉 시까지. 네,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네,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네, 네.
감사합니다.